백제와 가야의 역사를 간직하면서 일제 치하에서는 이것에 뿌리를 내리며 기독교 박애 평등 정신에 따른 교육을 통해서 일제에 항거할 수 있는 지식과 힘을 심어준 미국 선교사들의 역사도 함께 간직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 충청남도 공주시이다. 이와 같은 백제와 가야의 문명과 미국 선교사들의 족적을 함께 담아 유네스코 세계유산도시로 남게 하려는 공주시의 노력은 한국을 세계 속에 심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역사의 보존은 후세들에게 주는 교훈이 크다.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미래를 향해가는 내일을 설계한다. 그래서 좋은 역사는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줄 수 있다. 공주의 문화유산과 역사를 따라가 봤다.
음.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쓸 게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비가 가도 여름이 되면 조금 방초성화시라. 옛부터 일러 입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발로 사.
그러나 공주시가 가지고 있는 귀한 역사는 바로 이것에 뿌리를 내리며 미개했던 조선인들에게 교육과 계몽을 통해서 일제에 대항할 수 있는 민족혼을 깨워준 것이다. 미국인 선교사들은 기독교를 조선인들에게 전파한다는 목적이 있었겠지만은 강력한 자국의 힘을 배경으로 한 강요나 억압이 아닌 기독교 정신이 말하는 평등과 박애 정신으로 조선인들과 함께 했다는 사실이다. 미국인 선교사들의 교육과 기독교 정신을 이어받으며 일제에 과감히 항거할 수 있는 유관순 열사를 길러낸 것도 바로 공주와 미국인 선교사들이었다.
미국인 선교사들은 박애정신에 따라서 아무 대가 없이 자신을 희생해가며 조선인들과 함께한 것이다. 이것은 선진적인 미국인들이 후진을 면치 못했던 조선인들과의 동맹 같은 것이기도 했다. 특히 지난 천구백 년 미국 북감리교회에서 파송한 앨리스 샤프 여 선교사가 공주에서 이십 개 여학교를 세워 당시 천대받던 조선의 여자들을 교육시키는 가운데 영명학교에서 유관순을 교육시켜 이화학당으로 보내며 독립운동에 헌신토록 한 지난날의 역사는 지금의 한국인들이 교훈으로 삼아야 할 귀중한 역사다. 이와 같은 역사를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 공주에서 거행된 지난날의 미국 선교사들을 되새겨보는 사진전 및 학술대회 그리고 선교 찬양을 통해서 되돌아볼 수 있었던 것은 보람있는 기회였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 사람 서로 마소 눈물이 끼.
예수님 사랑한다오.
우리를 예수께로, 예수여 성령이여, 우리를 예수께로, 우리를 예 음.
그런 동맹 같은 관계는 한국 전쟁에서도 나타났다. 일제시대 그들이 교육으로 조선을 지키려 했다면 한국 전쟁에서는 대가는커녕 생명을 걸고 북한의 침략을 함께 막았던 것이다. 이런 지난날의 고귀한 역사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최근에 변질이 되며 일제의 억압에서 벗어나려는 조선인들에게 용기를 줬던 이들의 고국이 지금 남한을 위협하고 있는 북한을 오히려 위협한다며 반미 감정이라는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있는 것이다. 그것은 좋은 역사의 교훈들은 뒤로 제쳐놓고 나쁜 역사만을 만들어내면서 왜곡된 역사를 주입시키려는 지금 한국의 현실 때문이다. 공주가 지니고 있는 좋은 역사가 한국인들에게 좋은 교훈이 될 수 있는 교과서 역할을 했으면 한다.